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장의열전. 오른팔을 잘리면 싸울 수 없다. 장의는 제나라를 떠나 서쪽으로 가서 조나라 왕을 설득하였다. 저희 진나라 왕께서는 신을 사자로 보내 왕께 어리석은 계책을 말씀드리도록 하였습니다. 왕께서 천하의 제후들을 거두어 진나라를 등진 뒤 진나라 군대는 15년 동안이나 함곡관을 넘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께서는 위험을 산동 지역에 두루 떨치고 계십니다. 저희 진나라는 두려움에 움츠린 채 무기를 정비하고 군사를 훈련시키며 전차를 꾸미고 말타기와 활쏘기를 익히며 농사에 힘을 써서 군량미를 쌓아놓고 있습니다. 사방의 국경을 지키면서 근심과 두려움에 쌓여 감히 움직일 엄두도 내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왕께서 진나라의 허물을 깊이 꾸짖는 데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나라는 왕의 힘으로 파와 촉을 얻고 한중을 통일하였으며 양주를 손에 넣어 구정을 옮기고 백마의 나루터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진나라는 한쪽에 치우쳐 있는 먼 벽지의 나라이기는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분노와 원한을 품어왔습니다. 이제 진나라는 해진 갑옷을 걸친 지치고 초라한 군대를 거느리고 민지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황하와 장하를 건너 파오를 차지하고 갑자일에 한단선 아래서 서로 만나 싸워 은나라 주왕을 정벌한 것처럼 잘못된 일을 바로잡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삼과 신을 사자로 보내서 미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왕께서 합종을 신뢰하신 것은 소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소진은 제후들을 현혹시켜 옳은 것을 그르다고 하고 그른 것을 옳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제 나라를 등지려다가 저작거리에서 거열형으로 다스려지는 결과를 자초했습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의 힘으로 천하가 하나로 묶일 수 없음은 명백한 일입니다. 지금 초나라는 진나라와 형제나라가 되었고 한나라와 위나라는 스스로 동쪽 울타리가 되는 신하라고 하며 제나라는 물고기와 소금이 나는 땅을 바쳤습니다. 이것은 조나라의 오른팔을 잘라버린 셈입니다. 정말 오른팔을 잘리고 남과 싸우려 하고 자기 쪽의 지원군도 없이 고립되어서 위태롭지 않기를 바란다면 그것이 어찌 가능하겠습니까? 이제 진나라가 장차 세 군을 보낸다면 한 군은 오도를 막고 제나라에 알려서 군사를 일으켜 청하를 건너 한단 동쪽에 진을 치게 할 것입니다. 또 다른 한 군은 성고에 진을 쳐서 한나라와 위나라의 군대를 몰아 황하 남서쪽에 주둔하게 하고 나머지 한 군 민지에 주둔시킬 것입니다. 진, 제, 한, 위 네 나라가 힘을 합쳐 조나라를 치고 조나라가 항복하면 조나라 땅을 틀림없이 네 나라가 나누어 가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이나 상황을 숨기지 않고 먼저 왕의 측근에 알립니다. 신이 왕을 위하여 생각하건대 왕께서는 진나라 왕과 민지에서 만나 얼굴을 맞대고 직접 입으로 우호를 맺어 군대를 무마시켜 공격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왕께서는 계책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조나라 왕은 이렇게 말했다. 선왕 때는 아우 봉양군이 마음대로 권세를 휘둘러 선왕의 총명함을 가려 속이고 일을 제멋대로 처리하였소. 과인은 그때 나이가 어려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있을 뿐 나라의 계책에는 관여하지 않았소. 그 뒤 선왕께서 여러 신하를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나셨고 나이 어린 과인이 새로 왕위에 올라 종묘의 제사를 받들게 되었소. 그로부터 얼마 안 된 어느 날 마음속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되물었으니 합종하여 진나라를 섬기지 않는 것은 나라의 장구한 이익이 아니라고 생각하여 마음을 바꿔서 땅을 쪼개어 지난날의 잘못을 사과하고 진나라 섬기기를 원하였소. 마침 수레를 마련하여 서둘러 진나라로 떠나려던 참인데 이렇게 사자의 고명한 가르침을 듣게 되었소. 조나라 왕이 장의의 진언을 받아들이자 장의는 바로 조나라를 떠났다.